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크래커의 게임TV의 크래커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요, 바로 로블록스 로얄입니다. 이게 그 클래시 로얄 게임, 이게 원래 게임 이름이 클래시 로얄인데 이제 그거인 것 같아요. 게스트 눕. 오, 아! 오, 이거 진짜 완전 클래시 로얄인데 이거 카드 얻는 거? <laughs> 라이트닝, 잠깐만, 이거 번개 마법 아닌가? 이거 번개 마법. 오, 뭐, 첫 상자에서 되게 많이 줬어요, 뭘. 일단 deck. Your card. 아, 레벨업도 할 수 있네. Blah, blah, blah. 오케이. 그래서, open deck slot. 뭐야. 아, 이렇게. 이렇게 넣을 수가 있네요. 오케이. 빨리 빨리 좀 넘어갑시다. 야, 야, 알겠어요. 빨리 좀. 오케이, 됐다. 저는 이걸 넣고, 잡읍시다. 플레이! 여기서 레벨 1 모드. 아, 1대1 모드. 오케이. 1대1. 오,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ound a match. 와, 1초 만에 찾았어. 대박. 아, 이거는 일단은 AI전 같네요. Hang tight as fetch. 오케이. 자, 갑시다. 오, 오케이. 7, 8, 9. 예. 아, 내가 이 위에 사는 게 아니구나. 오. 가자. 아! 잠깐만. 내가 직접 얘네들이랑. 아, 내가 직접 얘네들이랑 싸우는 거구나. 야, 얘들아, 싸워, 얘네랑. 싸워! 싸워, 그렇지. 소환하고. 아니지. 이거 소환하고. 여기 소환해. 어떻게, 너무 무서워. 예. 일단은 여기다 소환. 근데 여기서 소환. 얘들아, 가라! 양쪽 흔들기로 여기도 소환. 소환해주고. 얘들아, 가라, 공격! 안 돼! 번개 마법 엄청 센데? 다시 여기다가 게스트 소환. 여기다가 눕 소환. 여기다가 또, 그렇지. 잘하고 있어. 여기다가 이거 소환. 여기다 놓으니? 괜찮아, 괜찮아. 여기다가 얘를 놓고, 이렇게 합동 공격. 아, 여기다가 놓고, 더블 마법사. 가라! 유닛 소환!
와, 너무 빨리 죽는데, 애들이? 이렇게 괜찮아. 오! 징. 오, 대박. 오, 30밖에 안 남았어. 마무리! 한 번 더. 간다, 마지막. 마무리, 뿡! You defeated. 오케이, 이겼다. 예! 너 뭐야? 니네 타워 다 부숴줬는데 왜 와? 아, 뭐야, 저기 하나 남았네? 오케이. 마지막 하나까지 다 부시러 가자. 간다! 야! 가라! 야! 그렇지, 부숴, 부숴! 붕! 예, 이겼다! 보시랑 상대로 이겼다. 야, 0코인 얻은 거 싫어? 야, 일단은, 로블록스 로얄. 이거 클래시 로얄 같은데 살짝 다르네요? 클래시 로얄은 그 쿨 타임이 있는데 얘는 없다, 그냥. No. 블록. 19블록. Yes. 이거 말하는, 아, 이거 코인이구나, 이거는. 안 돼, no! 그냥 no! 싫어요. 저기요? 뭐야? 어? 잠깐만요. 오, 잠깐의 버그가 있어서 재접속을 했습니다. 예. 뭐야. 에이, 진짜 다 이거 블록 이거잖아. 자, 일단은 뭐, 1시간 동안 기다리긴 좀 그러니까 플레이 해봅시다. 1대1. 좋았어. 가자. 근데 왜 이렇게 안 잡혀? 오, 됐다, 잡혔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Searching for your banana. 오, 이번엔 사람이다. 자, 이번에 한번 긴장해봅시다. 자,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진짜 유저예요. 아니, 이거 뭐야? 부셔, 이거. 잠깐만, 이거 저거잖아. 바바리안 운동왕이다. 잠깐. 타고. 야, 이거 몸빵이, 몸빵. 가라, 가라, 가라. 다구리. 간다, 간다, 간다. 숫자로 밀리지 않는다. 숫자로 밀린다. 우리가 안 돼. 괜찮아, 우리 타워도 있어. 막아냈어. 이 녀석, 감히 지금 그 쫄들만. 오, 저거 뭐야? 오, 잠깐만. 대왕 냈어, 대왕. 대왕, 잠깐만. 대왕 어떻게 막지? 와, 잠깐만. 대왕 다 한 방 내는데, 애들? 대왕 밸런스가 안 맞아요. 잠깐만, 어서, 어서 소환해. 빨리!
우리 성 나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얘 피가 너무 많아. 나 왜 이런 애랑 잡혔어? 얘 너무 세. 안 돼! 내 타워! 일단은 병력을 좀 모아서 가자. 하나, 한 부대, 두 부대. 이렇게 두 부대 모았고, 지금. 아, 뭐야, 아니, 녹는데요? 예? 장난합니까? 타워, 애들이 녹는데요? 애들이 녹아요. 애들 왜 이래요? 저기요? 애들 왜 이래요? 애들 상태가 뭔가 좀 이상해요. 밸런스가 뭔가 좀 이상해요. 안 돼. 내 타워 나간다. 안 돼, 막아. 제발 막아. 제발 막아. 제발 막아. 야, 그렇지. 이거 번개. 그래, 번개. 야, 번개가 있었는데 번개를 안 쓰고 있었어. 바본가? 안 돼, 이거 막아. 이거 막아. 타워 이거 막아. 막았어, 일단. 아니야, 못 막았어. 자, 일단 수로 밀어붙여, 수로. 수로 밀어붙여. 수로 밀어붙여. 수로 밀어붙여, 수. 야! 소환하는 족족 다 죽는데? 야, 그냥 번개, 번개 써, 번개. 야, 번개가 짱인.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 로블록스 로얄이었습니다.
가야 돼.